대학원은 서울호서 교수님의 추천을 받아서 장학금 100만 원을 받고 입학하게 됐습니다. 저는 주 5일 근무를 하고 주에 1일 대학원을 다니고 또 주 2일 영어 과외를 맡고 그 나머지 시간 날 때마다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해외에 나가서도 한번 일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학부 때는 조리 실습 관련된 수업을 많이 들었는데 대학원은 이제 마케팅이나 소비자 심리 같은 사람들의 심리적인 것들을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대학원 수업 때 들은 내용이 사회에서 일과 연관될 때 되게 보람차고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대회를 많이 나갔었는데 학교 수업과 같이 대회 연습을 하다 보니까 대회 연습을 하고 집에 들어가면 아침 6시였던 적도 있고 이렇게 많이 힘들게 생활을 했었지만 고마운 동기들 덕분에 재밌고 의미 있는 학교 생활한 것 같습니다. 많은 대회에 참여했었는데요. 필리핀 대회에서는 금상 2개, 은상 2개, 그리고 종목 중에 1위를 차지한 부분도 있었고 홍콩 대회에서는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 그리고 보퀴즈도르라는 대회에서는 중국 광저우에서 열린 예선 대회에서 한국 최초 3위 입상을 하는 성적을 달성하였습니다. 네, 서울호서 호텔조리 계열은 실습 수업이 많이 있어서 사회에 나와서 음식을 만들 때도 많은 배경 지식이 도움이 됩니다. 뭐든지 걱정부터 하지 말고 도전하고 열심히 하면 힘든 순간은 빨리 지나가고 남는 것은 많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지 않을 학교 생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